형이 흉요지 삼세 일체물 원광 법계에서 일치가 유심조더라나 반갑습니다. 시방먹게 편만하신 우리 불보살님들과 오늘도 이렇게 불불상응하옵니다. 평상심이 도입니다. 언제나 안심 힘명하시어서 본불 볼락하옵소서. 옴 바람이. 자, 오늘도 조사선 <clears throat> 운문록 상당 대기 일 다시 십육 번 법을 보는 바른 안목이라는 주제로 본문을 따라 한번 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법을 보는 바른 안목입니까? 라고 물었다. 여기서 한 스님이 묻고 있는 것은 정한 종사를 묻고 있다 해야 할 것입니다. 정한 종사는 대한 선문정로에 나오는 정한 종사에 대하여 고찰해 보고자 합니다.
선문정로 십칠 바른 안목을 가진 종사. 정한 종사는 마조대사 문하에 팔십팔 명의 세상에 나와서 도량에 앉아 스승 노릇을 하였지만 마조도사의 바른 안목을 증득한 사람은 두세 사람뿐이니 <clears throat> 여산 화상이 그 가운데 한 분이다. 출가하여 도를 배우는 사람은 반드시 해로부터 내려온 본분서가 있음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사조 문화의 우두산 법융대사가 설법을 조경문으로 하였지만 항상 일로의 문비장을 몰라서니 이것을 분명히 보는 안목이 있어야 비로소 옳고 그런 것을 구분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평생에 해로부터 종문에서 법제자가 많기로는 마조가 제일이다 한다. 팔십여 명의 법제자가 천하의 터전을 잡았고 불법을 선양하였으니 참으로 드문 일이다. 그러나 정한종사는 몇 사람 뿐이었으니 바른 안목을 갖기란 참으로 어려운 일이다. 황벽선사처럼 이렇게 옳고 그름과 깊고 얕음을 분명히 가려낼 수 있는 뛰어난 정안을 갖추어야만 비로소 종문의 씨앗이 되는 것이니 노력하고 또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영원청이 항상 공부하는 사람에게 말하였다. 종문에서 바른 안목을 가진 이를 만나기가 매우 어렵다. 스승 회당 노스님을 떠난 이후로 만났던 진정한 종사는 오직 동산 사형 한 사람뿐이다라고 하였습니다. 또 다른 평서 영원은 황용스님의 적손이요 동산은 양기스님의 정맥이다. 성인이라야 성인을 볼 수 있다는 경우 동산스님의 바른 안목을 가려낼 수 있는 영원스님 또한 정한 종사일 것입니다.
불안월이 영원청에게 말하였다. 장안에서 요즘 큰 스님 한 분을 찾아뵈었더니 그 말씀이 나에게 인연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하니 영원히 말하였다. 연수님은 천하제일의 종사인데 어찌하여 떠나, 떠나와서 멀리 돌아다니는가? 그대가 인연이 있는 듯하다고 한 자는 아마도 아르말이나 내는 잘못된 스승으로 그대의 초발심에나 걸맞는 사람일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또 평생에 백장스님은 대보살들은 의지하지 않는다, 머물지 않는다 하는 생각도 짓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자제위 제팔 아래에서 무분별지도 아르마리로서 정안이 아니라 하니 그 나머지는 물어볼 것도 없다. 불안은 영원스님의 지시에 따라 오조스님에게 다시 돌아가서 깨달아 법을 이었다. 대해 종고가 말하였다. 황룡 남회하의 큰스님들 가운데서 오조에는 오직 회당과 기조 두 분만 긍정하였을 뿐 그 밖에는 아무도 긍정하지 않았다고 적혀 있습니다. 또 평석을 보면 황룡스님 문하의 회당과 기종은 종문의 천리마이다. 대해가 교총광에게 말하였다. 지금 총림에서는 선법을 거침없이 말하지만 양기의 정맥을 연물은 이는 서너 사람뿐이라고 합니다. 또 평생에 보면은 세상에 나와서 법을 설한다고 모두가 정한종사는 아니다. 금과 모래가 섞여 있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일 뿐만 아니라 진금은 참으로 드물다. 교총이 양기정맥을 이은 사람은 서너 사람뿐이더라고 말을 듣고 분노하였으나 결국 마음을 돌이켜 대께서 도를 얻어 법을 이었다.
응암화가 기종사에 출세하고 주지하고 있을 때 대해는 매양에 있었다. 어떤 스님이 응암이 수시한 법문을 전하니 대해가 극구 칭찬하고 뒷날 게송을 보냈다. 금륜의 제일봉을 타고 와주니 백천요괴가 모두 자취를 감추는구나. 수년 사이 또 참소식을 듣게 되니 양지의 정맥에 통달했음을 알리는 도다라고 하였으니 그를 귀중히 여김이 이와 같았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또 평생에 보면 응암스님은 호구스님의 적자이며 대스님의 조카 상자이다. 송원명청을 통하여 임제의 직계인 양지의 정맥을 우남의 법손이 유지하였으니 대해칭찬이 괜한 말이 아님을 알 수 있다. 차라리 온몸을 가로대어 지옥에 떨어질지언정 인정 때문에 불법을 팔기는 않겠다 라고 말한 대스님의 진면목이 이러하다. 황용남이 처음 자명을 찾아뵈었을 때 그가 제방의 선지식을 비판하면서 하나하나 삿된 견해라고 배척하는 것을 들으니 모두가 넉담이 자기에게 은밀히 전수해준 비결이었으므로 기가 막혀 돌아와 버렸다. 또 평서 황용남은 임제조 황용파의 개조이다. 자명스님을 찾아뵙기 이전에 넉담 징의 인가를 받고 덕도했다고 자부하여 설법하고 학자를 지도하니 그 이름이 제방에 진동하였다. 그후 운봉열이 넉담을 인정하지 않자 화가 나서 목침으로 심하게 때렸지만 번연히 마음을 섞고 다시 고쳐먹고 활련이 바로 깨달아서 임제의 정맥을 전했으니 도를 배우는 사람에게는 백시의 기감이다.
원오는 대에게 말하였다. 몇 사람이나 그대의 경지에 도달했겠는가? 그대 같은 이는 예전에 경상자 하나뿐이었는데 벌써 죽어버렸더라. 평서 대혜스님이 이십 년 동안이나 거짓 선지식에게 잘못 지도받아 삿된 길에서 방하다가 다행히 원오스님 같은 정한종사를 만나서 한 생각도 일어나지 않고 앞뒤가 끊어진 곳에 곧바로 들어갔다. 그는 한 생각도 일어나지 않는 이 성묘경에서 활련이 크게 깨달으니 원오가 이와 같이 칭찬한 것이다. 앞뒤가 끊긴 정, 경지만 해도 오조 연스님이 제 방에서 지금 몇 사람이나 이 경지에 이르렀는가 하였, 하였거늘 앞뒤가 끊어진 곳을 초월한 구경무심지는 어려운 중에도 어려운 일이다. 그러나 한 사람도 일어나지 않는 크게 죽는 곳에서 활련이 크게 살아나지 못하면 종문정안이 아니니 노력하고 노력해서 구경정각을 성취해야만 불조의 해명을 잇는다. 애성인이 말씀하셨다. 차라리 파괴를 수미산처럼 활쳐져 삿된 스승의 잘못된 한 생각에 물들어 겨자씨만큼이라도 아로마리에 떨어져서는 안된다. 마치 기름이 국수에 섞여들 떠나여 영원히 벗어나지 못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소 나쁜 지식이나 삿된 견해 피해가 이처럼 두렵다. 스승을 잘못 만나서 삿된 길로 인도되면 이것이 고질화된다. 이런 이는 비록 바른 스승을 만나도 삿된 견해에 가려져 바른 길을 분간치 못하여 삿된 견해는 영영 포기하지 못하고 결국은 삿된 마군이나 외도가 되고 만다.
종문정한이 되기란 이와 같이 극히 어렵지만 오가 칠총의 정통 법맥을 이은 사람 중에는 매우 깊고 현무한 구경무심을 정득하지 않고서 종사를 자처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러므로 자나 깨나 한결같아서 안팎이 훤히 밝으며 무심무념하고 상적상조하여 밝음과 어둠이 상통하는 크게 씌어버린 곳, 곧 무상대열반을 실제로 증득해야만 소림의 법을 정통으로 잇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사실 작금의 한국 불교에서 살펴보면은 과연 어느 스님이 정법안장을 갖춘 분인지 찾기가 힘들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불교의 교리는 쉽게 알려면 두 가지입니다. 현교와 밀교입니다. 현교는 팔만대장경을 위주로 드러나 있는 색계와 형상을 말하는 것이 현교이며, 또 하나는 드러나지 않는 심법계입니다. 그래서 불시불언이요 선시불심이라고 했습니다. 즉 법이라는 부처님의 팔만사천 대장경은 부처님이 설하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논리와 법칙과 도리가 있습니다. 이것이 법시불언입니다. 심법계 수행이라고 하는 마음 공부는 부처님의 마음을 전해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심전심인 선시불심인 것입니다. 위에서 말한 바른 정한종사는 부처님의 마음법을 이심전심으로 받은 것을 바른 안목인 것입니다. 더 그러니 마음은 형상이 없습니다. 이것이라 드러낼 수도 없습니다. 마음을 노래하는 것이 바로 대반야경의 핵심 요소만 줄여서 집에 간 도리가 바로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인 것입니다.
그럼 팔만 사천 무량수의 경지는 형상을 말한 색법입니까? 아니면 드러낼 수 없는 심법계를 말한 것일까요? 석종께서는 둘 다를 섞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이상학적인 말이 되어버렸습니다. 또 그러니 말을 하시면 항상 색법과 심법이 충돌해 버립니다. 그래서 말하는 해답은 있었으나 우주법계 본래공인 심법, 심법으로 해답으로는 진실여상한 진여법인 무위법을 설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일체 유위법이 계시 허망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일체 유위법이 계시 불법이라고 했습니다. 이 뜻을 진정 여상한 진실여상한 우주법계의 실체적 진실은 형상이 있는 색법으로는 밝혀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행이라는 방편이 등장했던 것입니다. 왜 그런가? 마음은 자기 스스로 밖에는 관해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선이라는 방편론이 세워졌던 것이며, 이것은 사람마다 다 마음이 본래불이라 본래는 다 깨달아 있는 불성의 바다인 불성해인 해인삼매인 것입니다. 또 그런데 이 심은 오이백법으로 구분하는 것은 다 불성의 인연법에 따라 변화무상하게 생멸변천하기 때문에 이 작용에 의해서 무량수 무량광으로 벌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런 본래공에서 무량광으로 변형하는 형상은 무엇일까요? 바로 빛입니다. 빛에도 태양광의 양이고 전기의 에너지는 음의 빛입니다. 둘 다 보이지는 않지만 무량수 무량광의 빛의 화해는 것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그럼 빛이 어떻게 세상 만사를 만들고 없앨 수 있는가? 빛과 무명이 어둠이지요. 이 어둠인 것이 색에서나 심에서나 진공인 본래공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빛이 빛이 그 형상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상용의 도리인 것입니다. 불법도 다 이 최상용의 도리요 진실여상한 진여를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지요. <clears throat> 그러니 본래공인 진공이 체이며 빛이 빛이니 형상이 드러남이니 빛은 용이며 그 작용에 있어 형상만 드러나니 드러낼 수 있는 형상은 전부 다 빛의 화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선불교에서는 진공을 마음에서 본다면 해인삼매인 본래공이었으며 그 본래공을 비추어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은 마음의 작용이니 이것이 용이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드러난 형상은 빛의 그림자에 불과하므로 재행무상이라. 그러므로 상을 빼버리고 오직 체와 용의 도리로 방편으로 베풀고 있는 것이 성지 방편인 것입니다. 바른 나무인 정안을 밝히면 바른 깨달음인데 이것을 말로 표현해 보라고 하니 운문선사는 아주 너무나 간단한 한마디로 표현합니다. 넓다 라고. 성불인연 맺으소서. 바람에 감사합니다.